구십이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어떤 집안의 유전형질 가에서 다에 대한 자료이다. 가는 H, 나는 R, 다는 T에 대해 결정, 결정된다. H 그리고 R, T는 각각 완전 우성이다. 체크하고요. 가의 유전자와 나의 유전자는 서로 다른 염색체에 있고 가와 다의 유전자는 연관되어 있다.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가랑 다가 하나의 염색체 위에 같이 존재하고 나는 혼자 따로 존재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가계도는 가에서 다 중 가와 나의 발현 여부를 나타낸 것이다. 구성원 일에서 팔 중 일, 사, 팔에서만 다가 발현되었다. 그러면 일이랑 사랑 팔은 다가 발현되고 나머지 사람들은 다 정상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표는 구성원 기역에서 디귿에서 체세포 한 개당 H, H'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나타낸 것이다. 기역에서 디귿은 일, 이, 육 번 사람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어, H랑 H'은 가에 대한 거니까 여기 가라고 적어둘게요. 그 다음에 칠 번, 팔 번, 그리고 삼 번, 사 번 각각의 R. R은 나에 대한 거네요. 그럼 이 조건은 나에 대한 조건. 우리는 지금 가나다 중에 나가 혼자 떨어져 있으니까 나를 한번 먼저 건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조건 중에 나에 관한 거는 하나밖에 없었죠. 제일 밑에 삼 번, 사 번에 뭐 R, 칠 번, 팔 번 해가지고 총 이가 나왔는데 이라는 얘기는 얘가 일분의 이가 되거나, 그러니까 삼 번, 사 번에 R을 더해서 일, 칠 번, 팔 번에 R을 더해서 이가 되거나 혹은 이분의 사가 될 수도 있겠죠. 어, 왜 삼분의 육은 안 되느냐라고 생각해보면 칠 번이랑 팔 번 두 명이죠. 어, 근데 우리는 사, 한, 한 사람당 유전자를 두 개씩 가지고 있죠. 최대. 그러면 지금 두 사람 해봤자 많아봤자 네 개까지밖에 안 된다. 그래서 육이라는 숫자 자체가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정할 수 있는 경우는 두 가지. 첫 번째는 일분의 이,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이분의 사. 우리는 그 중에 두 번째를 먼저 시도해 볼 거예요. 왜냐하면 칠 번이랑 팔 번이랑 합해서 네 개라는 뜻은 칠 번도 알알을 가지고 팔 번도 알알을 가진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면 칠 번도 알알 적어주고 팔 번도 알알 적어줄게요. 근데 칠 번한테 알알을 줬다는 얘기는 삼 번, 사 번이 각각 R을 하나씩은 적어도 들고 있다라는 얘기겠죠. 그런데 우리 위에서 아까 우열 관계를 따져봤을 때 R이 R'보다 우성이다 라고 했죠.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삼, 사, 칠, 팔이 모두 다 R을 하나 이상 들고 있으니까 삼, 사, 칠, 팔이 전부 다 우성 형질이 발현이 되어야겠죠. 그런데 가계도를 보면 지금 나, 아, 사 번은 나가 발현이 안 되고 정상이고 삼 번, 칠 번, 팔 번은 다 나가 발현이 됐죠. 이렇게 형질이 다르죠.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가 지금까지 한 게 틀렸다, 잘못됐다. 그래서 다 지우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번 경우는 틀렸고 답은 일 번이 되겠죠. 그래서 일 번을 한번 넣어볼게요. 일 번도 마찬가지로 칠 번이랑 팔 번에서 총 합해서 R이 두 개가 있는데 만약에 한 사람이 R을 두 개 가졌다라고 친다면 다른 사람은 R, R prime만 잔뜩 가지게 되겠죠. 그러면 당연히 두 사람의 형질이 다르게 발현되겠죠. 한 명은 우성, 한 명은 열성이 발현되겠죠. 그래서 칠 번이랑 팔 번이 R을 하나씩 사이좋게 나눠 가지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칠 번 같은 경우는 뭐 여자니까 상염색체든 성염색체든 상관없이 무조건 그 유전자를 두 개를 가져야 되니까 R별을 하나 더 가지겠죠. 일단 팔 번은 뭔지 모르니까 남겨둘게요. 그러면 어쨌든 칠 번이랑 팔 번은 지금 유-, 우성 유전자인 R을 들고 있으니까 우성 유전자 R이 발현이 됐겠죠. 칠 번이랑 팔 번은 둘 다 R이 발현이 됐을 거예요. 표현형으로. 그런데 칠 번, 팔 번을 보니까 나가 발현됐죠. 그렇단 얘기는 나랑 정상 중에 누가 우성이다? 나가 우성이다 라고 얘기, 생각하면 되겠죠. 나가 정상보다 우성이다. 그래서 나는 R이고 정상은 R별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이랑 사 번에서도 R이 하나 있는데 얘는 이제 삼 번, 사 번 중에 누가 가지고 있느냐? 마찬가지로 R을 가지고 있다면 나가 발현이 됐겠죠. 그러면 삼 번, 사 번 중에 나가 발현된 삼 번이 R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그러면 사 번도 여자니까 무조건 두 개를 가져야 되니까 R별, R별을 가지고 있겠죠. 어, 그런데 사 번이 R별, R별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사 번은 여자든 남자든 모두 다 어, 뭐 상염색체든 상관없이 R별을 한 개 줘야겠죠. 그럼 팔 번한테도 R별을 줄 거예요. 그러면 지금 보니까 팔 번은 남자인데 R이랑 R별 총 두 개를 가지고 있죠. 그렇다는 얘기는 얘가 상염색체 유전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는 상염색체 유전이다. 그러면 삼 번도 상염색체 유전이니까 R별을 하나 가져야겠죠. 왜냐하면 삼 번, 사 번 합해서 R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R은 이렇게 생겼고요. 나머지 일, 이, 오, 육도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정상이 열성이니까 R별, R별, 육 번도 R별, R별. 일 번이랑 오 번은 일단 R을 하나씩 들고 있고, 그리고 이 번이랑 육 번한테 R별을 하나씩 줬겠죠. 요렇게 생겼, <clears throat> 요렇게 생겼을 것입니다.
그래서 얘는 우리는 한쪽으로 옮겨두고요. 가랑 다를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가랑 다 중에서는 일단 표가 나와 있는 게 가니까 조건이 조금 더 많이 나와 있어서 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가 같은 경우는 표만 보고는 가계도를 채우기가 조금 어렵고요. 일단 일, 이, 육 번에 관한 표가 나와 있으니까 왼쪽 집안을 한번 건드려 볼게요. 자, 우리가 이, 일단 H랑 H' 중에 H가 우성이다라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어, 가가 발현이 된 친구 혹은 가가 발현이 안 된 정상 친구를 한 명을 우성, 한 명을 열성으로 우리가 가정해 볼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먼저 일 번 정상을, 정상을 열성 형질로 <coughs> 정상을 열성 형질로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이 번 같은 경우는 여자니까 상염색체든 성염색체든 상관없이 무조건 두 개를 가져야 하죠. 그런데 열성이니까 이 번은 열성이니까 H별, H별을 가져야겠죠. 이해했나요? 지금 우리는 동그라미, 흰 동그라미를, 아니 흰색을 정상을 열성으로 가정했는데 얘는 여자니까 무조건 유전자를 두 개를 가져야 하고, 그래서 H별, H별로 한번 가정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까 기역에서 디귿은 일, 이, 육 번이라고 했으니까 만약에 이 번이 어디 들어갈 거라면 H별, H별이면 영, 이 이렇게 들어가야겠죠. 그런데 여기에 해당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가정이 틀렸다. 동그라미가 아니 흰색이 열성이라는 가정이 틀렸다. 그러면 정 맞는 것은 이제 얘가 열성이고 흰색은 우성이다 라고 생각해야겠죠. 그러니까 가는 정상보다 열성인 형질이다. 그러면 가가 H별이 될 것이고 정상이 H가 되겠네요. 그러면 오 번을 H별, H별로 두면 되겠죠. 일 번은 H별을 일단 하나는 가질 것이고 이 번은 H를 가질 것인데 오 번한테 H별을 줬겠죠. 그 다음 육 번도 H를 가질 것입니다. 나머지 일 번이랑 육 번이 지금 성염색체인지 상염색체인지 모르니까 뒤에는 하나씩 비워뒀는데 여기서 이제 일 번, 이 번, 육 번이 어느 정도 찼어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가정을 해볼 거예요. 첫 번째, 잠시만요. 얘를 조금만 올려야겠다.
첫 번째, 얘가 상염색체라고 가정을 해볼 것이고, 두 번째, 얘가 성염색체, 그러니까 X염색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먼저 상염색체일 경우, 얘가 상염색체 유전일 경우, 그러면 우리가 가계도를 한번 마저 채워보겠습니다. 만약에 얘가 상염색체 유전이라고 한다면 일 번은 열성 형질이 띠, 열성 형질을 띄어야 되니까 H별을 하나 더 가질 것이고, 육 번은 그러면 일 번한테 H별을 받았겠죠. 어, 이렇게 된다면 우리가 상염색체로 표를 만들었을 때 일 번, 이 번, 육 번이 각각 얼마씩 갖게 되느냐. 일 번은 H는 영 개, H별은 두 개, 이 번은 H는 한 개, H별 한 개, 육 번은 H 한 개, H별 한 개를 갖게 되겠죠. 어, 그런데 우리가 그 표에 지금 요렇게 생긴 애들이 이렇게 안 맞아요. 그쵸? 왜냐면 일단은 H별 영이 없잖아요. 그죠? 그렇다는 얘기는 상염색체가 아니다. 이 가정이 틀렸다. 그럼 우리가 가계도에 파란색으로 작성했던 부분을 다시 지워주겠습니다. 그럼 맞는 것은 이 번 성염색체, 이게 맞는 거겠죠? 그러면 맞아. 일 번이랑 육 번은 남자니까 Y를 가지면 되겠네요. 이걸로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육 번. 일 번은 H별 한 개, H는 영 개. 이 번은 H랑 H별 한 개씩. 육 번은 H 한 개, H별 영 개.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한번 표에 집어넣어 볼게요. 일단 H별을 영 개 가진 것은 육 번이 되겠죠. 그래서 일, 영. 그 다음에 어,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영, 일이 들어가야 되니까 영, 일. 그래서 일 번. 그 다음에 얘가 이 번, 일, 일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우리가 어, 표는 채웠고 가계도를 마저 한번 작성해 볼게요. 얘는 성염색체, X염색체 유전이었으니까 나머지 남자들도 다 Y를 작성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가 열성 형질이니까 가가 발현된 친구들은 전부 다 H별을 가지겠죠. 그 다음에 아, 팔 번은 가가 발현이 안 됐으니까 H를 가질 것이고, 칠 번이랑 사 번도 일단 정상이니까 H를 하나씩 가지고, 그 다음에 어, 삼 번은 칠 번한테 H별을 줘야겠죠. 그러면 칠 번이 H, H별. 그럼 사 번은 뒤에 뭐가 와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비워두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다를 보면 되겠는데, 일, 사, 팔에서만 다가 발현되었다라는 조건이 있는데 우리 어쨌든 다의 유전자도 가랑 같이 있기 때문에 성염색체에 존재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어, 어떻게 적지? 다도 성염색체, X염색체에 존재합니다. 음, 그런데 다 같은 경우는 일 번, 사 번, 팔 번에서만 발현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어, 하나 가정을 해볼 수가 있어요. 만약에 오 번이, 그러니까 정상이 열성이라면, 오 번이 열성이라면 딸이 열성인데 일 번인 아빠가 형질이 다르죠. 다시 오 번이 정상인데 일 번인 아빠는 오 번이랑 다르게 생겼어요. 그쵸? 그렇다는 얘기는 오 번은 열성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일 번이 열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가 발현된 친구들이 열성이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다는 정상보다 열성이 됩니다. 그러면 가나다 다는 아까 T, T prime이었으니까 정상이 T고 다가 T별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걸 생각해서 이제 마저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가계도를. 어, 일단 일 번, 사 번, 팔 번이 열성이기 때문에 일 번, 사 번, 팔 번은 T별만 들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다시 잠시만요. 일 번이랑 사 번이랑 팔 번은 다가 발현된 열성이기 때문에 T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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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T별, T별, 팔 번도 T별을 들고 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를 한번 옮겨 볼게요. 일단 일 번한테서, 일 번에서 오 번한테로 T별이 하나 갔을 것이고, 음, 사 번한테서 칠 번한테로 T별이 갔겠죠. 그런데 지금 사 번은 T, 아니, 칠 번한테 그냥 H를 줬기 때문에 T별을 H 밑에 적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남자들을 먼저 볼게요. 삼 번이랑 육 번 같은 경우는 남자라서 X 염색체를 하나밖에 안 들고 있는데 정상이니까 그냥 T, T 이렇게 작성해야겠죠. 그러면 삼 번, 아, 육 번부터 볼게요. 육 번의 H랑 T는 얘는 어디서 왔냐면 이 번한테서 왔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음, 이제 오 번은 정상이 발현돼야 되니까 T별을 하나 가지고 있다면 T도 하나 당연히 가지고 있어야 될 거예요. 좀 헷갈리지만 일 번, 사 번, 팔 번만 다가 발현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칠 번도 그러면 마찬가지로 T를 하나 가지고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이 번은 뭐지?
H, H별. 어, 이 번은 오 번한테 H별을 줬는데 오 번 상태를 보니까 어, 일 번한테서 온 거는 T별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요 유전자가, 요 염색체가 이 번한테서 왔겠죠. 그럼 이 번은 티티가 되겠네요. 이렇게 하면 어, 다까지 작성을 했습니다. 밑에 보기 내려가겠습니다. 니은은 육 번이다. 맞죠? 그럼 오에서 다의 유전자형은 오에서 다의 유전자형은 T 프라임 T이기 때문에 이형 접합이죠. 그 다음 육과 칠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날 때 가에서 다 중 가만 발현될 확률. 일단 육과 칠 사이에서 나를 먼저 한번 해볼게요. 나는 육 번, 칠 번 요렇게니까 R, R별이거나 R별, R별이거나 그러면 나가 발현되지 않아야 되니까 음, 나가 발현되지 않을 확률은 이분의 일이겠죠. 일단 이분의 일 곱하기, 아, 너무 가할 것 같나? 옆으로 살짝 옮길게요. 그 다음에 육 번, 칠 번이니까 어머, 아, 아, 맞네. 얘네를 이제 어디 갔니? 이 친구들을 데리고 한번 해봐야겠죠. 일단 육 번한테서 X 염색체를 받을 경우에는 에이치티 그리고 엄마한테서 에이치티별 그리고 에이치티를 받고 H별 T를 받고 그 다음에 Y를 받고 에이치티별을 받고 Y를 받고 H별 T별을 받고 아 T를 받고 이 중에서 가는 발현되어야 되니까 가가 발현되려면 가는 열성이니까 T별 T별을 가져야겠죠. 아니 뭐야 이거 H별 H별을 가져야겠죠. 그러면 일단 얘밖에 없네요. 그 중에서 다는 발현이 안 돼야 되니까 어, 다는 얘는 정상 유전자를 가지고 있으니까 맞죠? 그러면 사분의 일의 확률입니다. 그러면 곱하기 사분의 일 하면 사분의 일이 아니라 팔분의 일이 되겠죠. 디귿도 틀렸고 답은 일 번 기역이 되겠습니다.